안녕하세요. Dacu_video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진실은 왜 고립을 부르는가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이 있었나요? 당신은 그냥 솔직했을 뿐인데 갑자기 공기가 무거워지는 순간, 말을 마치자마자 찾아오는 어색한 정적. 누군가는 시선을 피하고 누군가는 억지 미소를 지으며 화제를 돌립니다. 당신은 예의 바르게 말했습니다. 누구를 공격한 것도 아닙니다. 그저 진실을 말했을 뿐입니다. 하지만 그 진실은 어떤 이들의 내면 어딘가를 건드렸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그 감각을 회피합니다. 왜일까요? 우리는 사실을 두려워하는 존재입니다. 아니, 더 정확히 말하면 사실이 불러오는 감정을 두려워하죠. 사람들은 진실을 듣고 싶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진짜 원하는 건 위로입니다. 진실이 아니라 듣고 싶은 말이죠. 그래서 어떤 말들은 말한 순간부터 고립을 초대합니다. 말이 아니라 그 말이 만들어내는 침묵이 당신을 밀어내죠. 이 고독의 본질을 쇼펜하우어는 누구보다 먼저 간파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높은 지성은 인간을 고독하게 만든다. 이건 우월감이 아닙니다. 슬픔입니다. 깊이 생각하는 사람은 사람들과 어울리지 않아서 외로운 것이 아니라 깊이 생각한다는 이유로 이해받지 못해 외로운 것입니다. 그들은 질문합니다. 우리는 왜 사는가? 무엇이 진짜인가? 나는 진정 나로 살고 있는가? 그 질문은 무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것을 무례하게 받아들입니다. 왜냐하면 그 질문이 자신이 피하고 있던 것들을 비추기 때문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거울 효과라고 부릅니다. 어떤 이의 존재만으로도 타인의 억눌린 감정이나 억지로 덮은 상처가 드러납니다. 그 사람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는데 그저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누군가를 불편하게 만듭니다. 그 불편함은 종종 거절로 돌아옵니다. 이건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인류 전체의 진화적 본능이죠. 수천 년 전 인간은 집단 속에서 살아야만 했습니다. 집단에서 밀려난다는 것은 곧 죽음이었죠. 그래서 우리는 타인과의 조화, 즉 소속을 생존의 방식으로 선택했습니다. 그 결과 인간의 뇌는 이렇게 작동하게 되었습니다. 질문하지 마, 어긋나지 마, 다수의 의견에 맞춰. 그리고 그 본능은 지금도 남아있습니다. 우리는 문명을 만들었지만 의식의 깊이는 여전히 원시적입니다. 진실을 말하는 사람은 그 자체로 조화를 깨뜨리는 존재가 됩니다. 그들은 틀린 말을 하지 않았지만 너무 일찍, 너무 명확하게 말했기에 위험합니다. 조직은, 사회는, 심지어 친구 관계조차도 그 명료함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진실은 언제나 타이밍과 충돌합니다. 이것이 지성의 역설입니다. 생각이 깊어질수록 현실은 견디기 어려워집니다. 당신이 보는 것, 느끼는 것, 깨닫는 것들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애써 외면하는 것들이니까요. 당신은 이해받고 싶지만 그 이해에는 고통이 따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해 대신 무관심을 선택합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진리를 보려는 의지는 축복이 아니라 짐이다. 당신은 단지 눈을 감지 않는 사람일 뿐인데 그 눈뜬 시선이 타인에게는 위협으로 다가옵니다. 이제 당신은 선택 앞에 서게 됩니다. 침묵할 것인가, 계속 말할 것인가, 눈을 감을 것인가, 계속 볼 것인가. 많은 이들이 결국 고독을 선택합니다. 왜냐하면 거짓 속의 소속보다 진실 속의 외로움이 더 진실하니까요. 그게 바로 진실의 대가이자 자유의 시작입니다.